떡만둣국. 인천종합어시장 영하 18도를 오르내리는 강추위에 밖에 난전 펼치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뭐 대다수가 지금 휴업 중입니다. 너무 추워서 안 나오셨어요. 한두 군데 나오고 나머지는 전부 휴업 상태. 인천 종합어시장. 이 농어 아니야 이거?
예, 농어요.
농어 좋은데 이거? 얘는 키로 얼마씩 하는 거예요?
키로 3만 원씩이요.
3만원짜리?
예.
이 배영을 하고 있는 얘는 방어 키로에 얼마인데 방어는?
대방어 3만 원이요.
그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3만 원짜리 25,000원만 주세요.
지금 바로 뜨신 거라고?
그러니까 얼결 안 왔지. 안 갔으면 뿌옇게 다 됐지.
그렇지. 한번 돌아보고요.
아이, 돌아보는 동안 또 얼겠네. 야, 큰일 났네. 아, 진짜로.
지금 매장 안이 많이 지금 쉬고 계시. 점심 잡수시네.
응.
많이 잡수세요. 날도 추운데. 배가 든든해. 안 춥지, 그죠? 오늘 많이 안 나오셨네.
그러니까 이것도 3만 원.
날이 추워가지고. 어?
3만 원.
이 먹갈치?
응.
아, 이거 잡수시면서 장사하시려고 또.
요것도 3만 원.
이렇게 3만원?
어. 저것도.
여기 써있네.
응. 저 10,000원.
알배기, 참가자미, 둘, 넷, 다섯, 20마리, 3만원에 주신다고 지금 떡국 잡수시면서 지금.
말수가 많다, 이거.
<laughs> 빨리 잡숴, 일단. 일단,
간재미도 2만 원. 5마리.
2만원. 2만원이면 싼 거예요?
이거는 민어 횟감. 민어, 국산 민어.
이거 회를 먹어?
한 마리 15,000원. 어. 짱이야.
한 마리 15,000원이요?
어.
생물 참조기 3만원 한 덩어리.
요거는 3만 원.
한 덩어리.
병어는 2만 원.
값이 다 써있네.
어.
알겠습니다. 아귀 이거는 몇 마리, 한 마리 얼마?
아주 생물. 요거는 3만 원, 요거 25,000원, 저거는 15,000원.
맛있게 잡숴, 일단. 돌아보고. 서대. 이거 얼마씩 하는 거야? 한 마리 10,000원? 생물 먹갈치 3마리 6만원, 5만원. 이야, 이건 8만원짜리입니다. 몽땅에서 5만원.
삼치가 한 마리 25,000원짜리 엄청 크네. 구경 왔어요, 구경.
구경하시고 사세요.
예, 생태 7,000원.
날이 추우니까 그냥 얘네들이 살짝씩 막 그냥
삼치가 2만원. 어휴, 크다, 이거. 이렇게 큰 거 2만원이야?
25,000원 파는 건데 2만 원 드려요. 한 마리 사세요. 좋아요. 싸게 파는.
이야, 12kg짜리 대방어. 어휴, 이거 물건 좋네. 이거 아니야, 이거?
예.
이야, 얘네들은 키로에 얼마씩 해요?
3만원.
3만원?
예.
지금 뭐야, 이게 저 내려간 거야, 지금?
내려간 거지. 4만원까지인데 우리 매입이 33,000원, 3만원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많이 내려갔네요?
아니요. 요거는 지금 상태가 조금 빠져서 싸게 파는 거고, 정상적으로 우리가 마진을 좀 남고 팔려면 4만원까지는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는 못 받고 단골들 있으니까 3만원, 예, 35,000원.
경매가가 33,000원이요?
아마 내일은 아마 한 3만원 정도까지 나올 것 같은데.
주말은 또 달라요?
아무래도 물량이 딸리니까요.
아, 그럼 이거 뭐야, 주중에 사야 된다는 거야?
70마리 갖다 놨어. 지금 목 다쳤어.
피다 빼고?
예, 지금 피 다 빼는 거예요.
얘네들은 몇 킬로짜리야?
3kg, 4kg.
3kg, 4kg짜리는 좀 가격이 좀, 네, 마찬가지예요?
25,000원.
25,000원? 이거 다 피 뽑은 거죠?
예, 피 다 지금 빼놨어요.
이게 숙성시키는 거네.
예, 이거 8kg, 10kg,
와, 얘네들은 키로에?
25,000원.
주말가.
오늘 제일 싸게 나온 게 33,000원.
저거는 내일 그대로 파실 거 아니에요? 가격을.
우리는 저거 이제 25,000원씩 주고.
주말에도. 부산에 참,
대일. 대일. <laughs> 대일이야.
매일 아니야? 아, 대일이구나.
큰데.
저거를 저희 뭐 붙였어가지고 매일로 보이잖아. 대일수산. 참숭어. 이거 자연산인가요?
아니요, 이건 양식이에요.
양식인가요? 야, 자연산은 안 들어와요?
자연산 요즘 안 잡힌대. 고기가 없어요.
아, 얘네들은 키로에 얼마씩 하는 거예요?
2만원.
얘는 뭐, 얘나 지금이나 2만원 변함없어. 어떻게 된 거야?
보리송어는 15,000원이죠. 이거는 15,000원.
변함없는 가격이. 얘가 보리숭어야?
얘는 15,000원.
얘하고 얘하고 뭐가 다른 거야? 뭘 어떻게 구분을 해? 일반 사람들이.
뭐 생긴 게 틀려요.
보리하고
머리도 틀리고, 이 색깔이 얘는 은색이고 얘는 금색이 약간 끼어 있어.
금색이 아, 나 갖다 놔봐.
얘는 지금 별로 없어. 근데 자연산은 노래.
같이.
노래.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일 거야.
아, 이 주둥이 부분이 좀 다르네.
대가리 모양이 틀려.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자연산하고 양식도 이 대가리가 다르더라고.
그 자연산은 뱀 대가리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맞아, 맞아.
이렇게.
얘 양식은 조금 뾰족한,
네, 조금 더 넉넉하고.
저 우럭 아니에요?
이러게요.
쟤도 양식이죠?
여기는 다 양식터예요. 자연산은 갖다 놓으면은 거의 죽어.
안 돼? 오래 못 살지.
살릴 수는 있는데, 예.
오래 못 살지.
그리고 손실이 너무 많고요. 비싸게 들어와서 싸게, 싸게.
저 큰 거야, 뭐야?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거 좋네. 키로 2만원.
아유, 다 좋죠.
오, 괜찮네, 이 정도면.
광어, 광어. <laughs> 광어는 많이 비싸. 이거 어떤 거 이제? 3만 원밖에 우리나라 안 나와.
저 참돔 얼마예요, 키로에?
참돔 키로에 3만 원 드릴게요.
지금
3만원. 국산.
따끔할 때. 한 달. 응, 한 달. 자, 빠끔빠끔할 때 자요. 빠끔빠끔할 때. 한 달. 어.
팔았는데 얼었어. <laughs>
얼었다가 녹으면 또 살아나는 거 아니야?
맛이 떨어지죠, 그렇게 하면.
이 정도면 한 8, 7, 8kg 나와요?
8kg 700.
8kg 700? 그건 얼마나 무게 잘라, 지금 그 정도 되면은?
2kg.
1kg?
2kg.
2kg. 아, 2kg만 주문 받은 거야, 지금? 이야, 엄청나네, 뭐. 구경하고 있어요. 얼마씩 하는 이런 거, 큰 거.
예요? 11만 원.
저 제일 큰 거는.
대충 19만 원.
와, 엄청나네. 여기 뭐야? 진미상에 국산.
네.
13,000원. 홍어.
어서오세요.
얘는 키로에 얼마예요?
키로에 65,000원.
5,000원 내렸네.
대게도 65,000원.
랍스타도요?
5만 원.
블루는 지금 시세는 다 거의 똑같네.
65,000원이야. 다 똑같지. 같은 배 들어와서 이제
얘는 뭐, 얘는 지금 얼마 키로에?
1kg에 2만 원이고 이제 참숭어.
참숭어 양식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예, 참숭어. 눈이 노란 건 참숭어예요. 얘 맛있어요. 눈이 노란 게 맛있는 거예요.
2만원.
네, 1kg에 2만 원.
이 강도다리 얘는 키로 얼마씩 나와요? 3만원. 바지락 키로에 5,000원. 동죽 키로에 6,000원. 이게 거리가 머니까 읽어줘야 돼. 가리비가 키로에 15,000원입니다. 통가리비는 10,000원 키로에. 전복 키로 12마리 10,000원. 대합 키조개가 3개에 12,000원. 그죠? 키조개입니다. 키조개. 해방어가 25,000원.
얘네들 요즘에 구이로 많이 먹어서 얘네는 없어서 못 파는 거예요.
얘가 저거예요?
밴댕이요.
밴댕이. 요즘도 밴댕이가 나오나?
아, 그럼요. 하나 드릴까요, 이거? 예. 나오니까 있죠.
그러니까 <laughs> 맞아요. 맛있는 이면수 몽땅 20,000원. 맛있는 자반 한 손 10,000원. 국산 치도치 한 마리 10,000원. 먹갈치가 4마리에 30,000원. 이면수가 20,000원. 동태가 러시아산 10,000원입니다. 3마리. 갈치, 먹갈치를 토막으로 잘라놨는데 15,000원. 한 마리 잘라놓은 건가요? 양미리 1kg에 6,000원 되겠습니다. 대방어 55,000원짜리. 와,
간장, 와사비, 초장 다 드려요.
어허.
연어는 연어 소스도 드리고.
그 참돔?
참돔, 농어, 방어.
그 얼마예요?
얘는 참돔만.
얘는 참돔만?
3만, 예, 3만 원.
아, 여기 있구나. 참돔 방어, 농어가 30,000원.
예, 예.
싸네. 몽땅 10,000원입니다. 동태.
예, 한 무더기 10,000원씩이에요.
아니, 쓰세요. <laughs> 보고 있어. 깜짝 놀랐네. 안 드셔. 일하시고. <laughs> 동태 포를 뜨시는 거 아니야, 지금?
네, 동태 포를 뜨는 거예요.
떠서도 파시네.
네?
동태 포를 떠서도 파셔.
우리는 떠서 파는 게 한 30년 됐네요. 제가 하면서
아, 30년 되셨어?
이거 직접 벗겨 쓰는 거예요.
그 뜬 거는 얼마씩 하세요?
키로 15,000원, 500g 8,000원이에요.
키로에 15,000원, 500g에 8,000원. 여기 동태포 인천 종합어시장에서 30년 하셨어? 우리 어머니 장인이십니다. 동태포 장인.
동태포 대구포도
30년 역사와 전통 자랑하십니다. <laughs>
직접 동태 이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물 먹은 핑크포 같은 건 안 떠요.
아, 동태를 직접 작업하시네.
예.
저 옆에서 아버님이 작업하시는 거죠?
그렇게 벗겨줘야 내가 벗겨줘.
껍데기 벗겨주시고, 여기서 이제 어머니가 딱 손질 딱 하신 걸 이제 뜨시는 거예요, 포로. 여기는 무슨 집이에요?
염제네, 염제네.
영재네. 영재네입니다. 영재가 장남이세요?
아, 아들이에요. 아들 중학교 때 나왔는데 아들이 50이 다 됐네요.
아이고. <laughs> 중학교 몇 학년? 1학년 때? 어디 인천 나왔어요?
인천서 살았어요. 계속. 이북에서 피란 나와서 인천서 계속
아, 신화 나오셨구나. 어디 저, 예.
옮긴 건 동남면, 우리 집 아저씨는 황해도 교동면이라.
교동, 교동.
교동면.
어르신 교동 맞죠?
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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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저 동태찌개로 해주시면 되겠네.
묵 넣고 찌개 하면 좋잖아요.
예, 겨울엔 최고죠.
감사합니다.
동태포 10,000원어치 주실 수 있어요?
예. 그럼요.
10,000원어치만 주세요.
예.
동태포 가져 전을 한번 붙여볼게요. 30년 전통의 어머니가 손질하신 동태포 맛을 한번 봐야지. 저희 10,000원.
예, 무엇을 다루시나요?
잘 먹겠습니다.
어? 주로 무엇을 그러니까 이게 조금 작은 게 엄청.
고드름. 인천종합어시장 이 실내에도 이렇게 고드름이 엄청나네요. 인천종합어시장 바로 주차장 옆이죠, 여기가.
응.
호떡.
응. 9번 출구.
이게 무슨 호떡이에요?
녹차 호떡.
녹차 호떡. 한 개 1,000원이다.
응.
들어보세요. 먹어요.
주차장에.
컵에다 넣어야지.
이제 길 빠지면 드릴게. 보일러가 얼었구나.
집에 보일라요?
네.
그럼 관리사무소 저기 연락하지.